블랙캣이 어린 맘바를 혼내주기 위해 공격 자세를 잡습니다. 물론 조던이라고 해서 모든 공격을 성공시킬 수는 없겠죠. 하지만 불스의 리바운드왕은 이럴 리가 없다며 많이 아쉬워하는군요. 영감님도 당황한 건 마찬가지죠. 하지만 조던은 사소한 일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리벤지는 즉시하는 타입이죠. 마이크의 현란한 페이크에 대항하기에는 아직은 부족한 코비입니다. 기어이 free throw 두 개를 뜯어냈습니다. 자비 따윈 존재하지 않죠. 가자미였던 롱리가 어느새 고릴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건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플레이였죠. 코비는 게임이 터지는 걸 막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이 포스트에서 팝 아웃을 하더니 결국은 공격의 활로를 찾아내네요. 코비의 도전은 분명 위협적이었습니다. 여기서 당하면 영원히 박제된다는 걸 조던은 깨닫고 있었죠. 불스의 스코어 리딩이 끝을 모르고 계속되자 이 젊은 독사는 결국 대참사를 일으키고야 말았죠. 마이크의 껌 씹는 속도가 빨라져갑니다. 이제 코비는 자신이 황제를 상대로 얼마나 저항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것 같네요. 갑자기 코비에게 교체 사인이 들어옵니다. 난사모드 때문이었을까요? 어쨌거나 분전하던 젊은 에이스가 교체되자 레이커스는 공격의 구심점을 다시 잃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노련한 마이크는 이 틈을 놓칠 리 없었죠. 오늘의 레이커스는 파울콜이 아니면 도무지 조던을 막아낼 수 없어 보이네요. 리바운드는 말할 필요도 없었죠. 이날 시카고의 디펜스 공략은 레이커스의 또 다른 과제였습니다. Shot clock 관리조차 어려워 보였으니까요. 이윽고 로드맨마저 풀코트 패스로 레이커스를 농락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멘탈마저 증발시켜버렸죠. 결국 불스는 하프타임까지 57점을 기록하며 16점 차로 레이커스를 압도했습니다. 레이커스가 승리하기 위해선 후반전에 브라이언트에게 걸어보는 수밖에요.
Always an indication that he is on his game. And right now, let's check in with Brian Burwell.